해군, 해군 갑시다. 해군. 해군 안 가봅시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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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군 세 명이서 해군 거 푸는 거. 시작부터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이거 뭐지? 함상경례? 뭐지? 아, 대함경례. 아, 다른 배에 대해서 경례하는 거. 어, 북진? <laughs> 그 갑자기 북진을 해. 이거는 똑같지 않나? 해군이나 육군이나. 예? 체스타요? 관물대 아니야? 말도 안 돼. 진짜? 체스터? 우와, 진짜다. <laughs> 우와. <laughs> 체스터 진짜다. 와, 달라도 너무 다른데요 이거? 수병복인가 이거는? 작업복? <laughs> 저거 뭐야? <laughs> 해군 출신이 몰라. <laughs> 아, 그럼 정비복 갑시다. 정비복. 예. 고속정복입니다. 고속정복. 고속정에서는 입는 옷이 다른가 보죠? 준성님 실망이에요. <laughs> 해군 출신인데 아, 틀렸어. 아, 이거는 구명조끼. 이걸 설마 또 다른 명칭으로 부르진 않겠지? 잠깐, 이것도 함정이 있다고? 구명조끼가 아니야? 방탄판 있으면 방탄부력의라고. 부력이라고 안 불러요? 구명조끼로 가도 돼? 부력 방탄복이래. <laughs> 부력 방탄복이래잖아. 부력 방탄복이래. <laughs> 이거 이지스다. 이건 알겠다. 이건 이지스함이다. 우리나라 이지스함이 광개토 대함 아닙니까? 대구급 호위함이라고요? 어, 진짜다. 우와, 우와, 역시 해군 출신. 아, 번호를 보면 또 아시는구나. 팔일팔이 아니라 구공공. 이게 또 뭐고? 해적이에요? 동료가 되어라고. 동료라 되어란가? 해군기? 함수기. 아, 우리나라 해군은 이렇게 이 국기를, 이 깃발을 쓰는구나. 설마 이거 전투수영인가요? 이거 행군까지는 아닌 것 같고 전투수영이겠죠? 해상 생환훈련. 물놀이 뭐야? <laughs> 아유, 해군 나오셨으면 저 정도 물놀이겠죠. 케이투잖아. 이것도 다 설마 다르게 부르는 게 있는 건 아니겠지? 해군은 여자친구. 아, 여자친구처럼 다루라고 하는데 여자친구만큼 짜증나기도 해. <laughs> 케이투로 가겠습니다. 케이투 맞을 거야. 소화기, 소변기. 야, 한자 좋아하네 해군. 네, 해군 한자 진짜 좋아하네요. 얘는 진짜 이지스 아닌가? 뭐지? <laughs> 아니, 해군이 몰라. 해군이 탄, 아니 본인이 탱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도 몰라? 이지스함으로 가겠습니다. 뭐고 이건? 처음 영어 나왔어. 피케이엠알? 피케이엠알이 뭐야?
어떻게든 되겠죠. 뭐 이건 뭘까요? 초계함. 아 진짜 이런 건 좀 맞다고 해줘라. 초계함 맞췄잖아. 포함급 안 넣었다고 초계함을 틀렸다 그러면 어떡해. 자, 이건 또 뭔가요? 통신병? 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세요? 전탐? 오! 맞았어. 오, 전탐. 이거야말로 이지스 아닌가? 어, 포가 큰 게 없는 거 봐서 이건 이- 이지스 같아. 그치, 이게 이지스야, 이지스. 이지스! 씨부레. 와, 얼탱이가 없네. 세종대왕 구추. 그래, 뭔데 니가. 어. 아, 해군 싫어진다. 이건 근데 왠지 알 것 같아. 단단하게 생겨보서 내가 맞춰볼게요. 이거 진짜 이거. 광개토대왕함. 맞췄잖아. 광개토대왕함. 겁나 깐깐한데 이거? 이분은 누구신가? 조교 같은데? 정답 이찬혁. 그 사람은 해병, 해병대 아니에요? 해병대? 어, 조교. 훈련교관. 그게 조교 아니야? 우리는 그걸 조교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 훈련교관. 스스로 코딱질이라던데? 자, 이것도 뭐라고 할까요? <laughs> 파도? <laughs> 쓰나미? 다, 답이 기대된다. 틀려도 기대된다. 이거 뭔가 웃긴다. 태양. 저기 황천길로 <laughs> 잠깐만. 황천길로, 황천길로 보내는데? <laughs> 지금 다들 쭈그려 앉아가지고 뭐, 한, 뭐 하는 거죠? 깡깡이? 청락 작업. 녹대는 작업이군요. 말이 참 어려운 얘기 나오다 깡깡이 나오니까는 좀 뭔가 좀 친밀감이 느껴지네요. 음. 이거는 수리병? 작업병? 내가 하던 일인데 뭐지? <laughs> 이 사람아. <laughs> 내가 하던 일인데. 추기병? 오, 맞다. 요 추진기관병. 이거 하셨구나. 엔진, 엔진 고치고 그러셨나 보네. 이건 뭔데? 관문당직. 오, 이거 정확하게 맞췄어. 지금 배 타는 사람들 지금 검사하고 있죠. 그렇군요. 이거 홀줄. 이거 홀줄 아니면 죽여버리겠다. 이거 내가 쓸게. 홀줄. 아, 홀줄. 죄송합니다. 아, 오타 쳤습니다. 호, 호줄, 호줄. 견장. 무슨 마크예요? 이것도 견장인가요, 혹시? <laughs> 김준성님. <laughs> 물음표, 물음표 봐와. 뭐고 저거. 수상함 근무휘장. 수상함에서 근무하면은 주는 거네. 표정들이 존나 밝아. 휴가 아니에요, 휴가? 어, 아니면은 하선. 음, 배에서 내린 거. 그럼 이제 복장을 얘기하는 것 같다. 갑시다, 쌤당.
맞다고 해라 이씨. 복장을 얘기하는 거였네요. 셈브레인 단가리. 함상 청소 작업 이름 몰라요? 청수 세척 작업. 그냥 청소라고 하면 안 돼? 우린 그걸 청소라고 하기로 했어요. 두 글자로 끝낼 수 있잖아. 말을 왜 이렇게 어렵게 해. 스물한 개 맞췄네요. 해군 출신이 아닌 내가 <laughs> 푸는데도 지금 뭐야 지금 이런, 이런 것들이 앨범 나왔었는데 오죽하겠어 진짜. 하여튼 뭐 재밌었다. 네.